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팔백구십구 면에 있습니다. 구약 팔백구십구 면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한 절은 합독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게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이 시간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행복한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독특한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에이디 칠십 년에 나라가 멸망한 다음에 그 후에 천구백 년 가까이 되는 천구백사십팔 년에 나라를 다시 세운 이스라엘입니다. 백성들이 나라 없이 여기저기 흩어져서 방황을 했지만 천구백 년 만에 기어코 나라를 되찾고 강한 나라를 건설한 비결에 대해서 기자가 한 유대인에게 물었습니다. 한때 세상을 호령하던 그 많은 강대국들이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이천 년이 지난 지금 건재합니다. 비결이 뭡니까? 유대인이 명쾌하게 대답을 합니다. 두 가지인데 회당과 가정입니다. 유대인들은 나라가 완전히 파괴되고 망한 뒤에도 이렇게 감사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하나님, 다 파괴되었지만 가정은 남아있으니 감사합니다. 유대인들의 가정은 히틀러도 파괴하지 못했고 핵폭탄도 어떻게 하지 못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들은 기나긴 유랑 생활을 하면서도 가정을 건강하게 지켜왔습니다. 유대인들이 가정을 건강하게 지키는 비결 중에 하나가 안식일인데요. 유대인들은 안식일 저녁이 되면 가정의 식구들이 다 한 상에 둘러 앉습니다. 가족 전체가 이 자리에 참석을 해야 돼요. 만약에 아들이 군대에 갔다든지 불가피하게 누가 참석하지 못하게 되면 그 빈자리에 음식을 그 사람 몫을 차려놓습니다. 그리고 온 식구들이 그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자리에서 온 식구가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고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지켜주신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시편 백이십팔 편이나 그 앞에 나오는 백이십칠 편을 함께 낭독을 합니다.
이처럼 시편 백이십칠 편과 백이십팔 편은 가정의 소중함과 신성함을 생각하면서 애송하는 시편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가정의 모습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백이십팔 편은 하나님께서 복주시는 가정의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추석 명절 시작 부분을 맞이하여서 시편 백이십팔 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가정, 하나님이 복주시는 가정의 모습은 어떤 것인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만종이라고 하는 유명한 그림이 생각이 났습니다. 만종이라는 그림이 오늘 말씀을 그림으로 너무 잘 표현해 놓은 인류 최대의 걸작품입니다. 오늘 말씀과 그림을 좀 비교하면서 살펴보겠습니다. 만종 그림 한번 보여주실까요? 화면에 보이는 이 만종이라고 하는 이 그림, 프랑스의 유명한 화가 밀레가 그린 작품이죠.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과 함께 세계 최고의 걸작품이다라고 칭송을 받는 작품입니다. 한때 어느 미국 사람에게 천 프랑에 팔렸던 그림이에요. 그런데 이 그림을 천팔백구십 년에 프랑스의 한 백화점 재벌이 그 팔백 배나 되는 팔십만 프랑을 주고 되사서 루브르 박물관에 기증을 해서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 작품은 이제 아무리 많은 가격을 준다고 해도 팔지 않지만 굳이 가격을 매긴다고 하면 한국 돈으로 일조 원이 넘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그림이 그토록 높이 평가받는 이유가 뭘까요? 미술적으로 여러 기법이 뛰어나기도 합니다만은 작품이 담고 있는 그 내용 주제가 오늘의 본문 성경의 말씀과 아주 잘 일치하는 이상적인 가정의 모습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행복한 가정은 어떤 가정인가? 첫째로 열심히 일하면서 사는 가정입니다. 밀레의 그림 만종에 그려진 남편과 아내, 밭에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행복한 가정은 열심히 일하며 삽니다. 육체를 지닌 인간은 물질 없이 살 수가 없어요. 생활이 쪼들리면 근심과 걱정이 떠나지를 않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는 부지런히 일해서 생활의 기반을 튼튼히 해야 하는 것이죠. 이 절 말씀 보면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많은 사람들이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 게 복인 줄을 모릅니다. 자기 손으로 수고해서 먹는 게 무슨 복이냐. 수고하지 않고 가만히 누워서 놀고 먹는 게 복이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가만히 누워서 먹는 게 좋으세요? 가만히 누워서 먹는 사람 되고 싶으십니까? 병원에 가보십시오. 그런 사람 많이 있습니다. 지금 감옥에 가 있는 사람들 여러 가지 이유로 가 있습니다만은 근본적으로 수고하지 않고 먹으려다가 거기 가 있는 경우가 참 많아요. 여러분, 자기 손으로 수고해서 먹는 게 복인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먹는 요행을 바라고 투기하는 것 삼가야 합니다. 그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아니에요. 열심히 일해서 먹고 사는 게 복인 것이죠. 어느 목사님이 이런 간증을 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어느 시골 교회에서 교회당 건축을 하는데 가진 것이 없는 집사가 내가 산에 가서 나물이라도 캐가지고 건축 헌금 해야겠다 하고 산에 올라갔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산삼을 세 뿌리나 캔 거예요. 그 산삼을 팔아서 꽤 큰 돈을 헌금을 했다고 합니다. 다음 날부터 교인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다 너나 없이 나도 산삼 캔다고 산에 그렇게 기어 올라갔대요. 그런데 산삼은커녕 더덕 한 뿌리도 제대로 못 캐는 거예요. 그런데 대신 고사리가 있어서 고사리를 잔뜩 캐왔대요. 그런데 고사리도 그렇게 열심히 캐다가 파니까 제법 돈이 돼가지고 결국은 그 고사리 캔 돈으로 교회를 완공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교회를 고사리 교회라고 부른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하나님은 산삼 캐서 교회를 짓게 하지 않으시고 고사리를 캐서 교회를 짓게 하셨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십시다. 산삼을 캐서 지은 교회 그리고 고사리를 캐서 지은 교회 중에 어느 교회가 더 좋을 것 같아요? 고사리를 캐서 지은 교회가 더 좋아요. 물론 뭐 산삼 캐서 지어도 좋지요. 그러나 그렇게 몇 사람만 굵직하게 헌금을 하고 나머지는 다 무임승차로 교회를 지으면 그 교회는 건강한 교기가, 교회가 되기 어렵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다 함께 힘을 합쳐서 교회를 세워나가야 그 교회가 진짜 건강한 교회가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나는 왜 산삼을 못 캐나 생각하지 마시고 고사리 캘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면서 열심히 성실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요즘에 참 좋은 일자리를 구하기가 힘이 들고 일이 있어도 성과를 내기가 정말 어려운 시기입니다. 청년들을 보면 대학을 졸업을 해도 전부 다 뭐 계약직이고 인턴이고 그러고들 있지, 정규직으로 번듯한 직장을 들어가기가 너무 어렵고 잘 뽑지도 않은 그런 현실입니다. 이런 시기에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마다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일할 수 있는 건강과 능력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손대는 일들이 형통하게 하시고 그 일로 인해서 보람과 기쁨을 누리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행복한 가정은 어떤 가정인가? 서로 사랑하는 가정입니다. 다시 한번 그림 볼까요? 이 그림 속의 부부가 서로 마주보고 있는 모습 참 정답습니다. 두 사람 모두 다른 데 시선 두지 않고 누가 봐도 이 두 사람은 서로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삼 절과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가족의 구성원들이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어떻게 그리고 있습니까? 마치 그 집 정원의 나무들이 아름답게 어우러져 있는 모습과 같이 그리고 있어요. 사랑하는 아내의 모습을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 그럽니다. 포도나무는 꽃이 아름다운 나무는 아니죠. 사람으로 치자고 하면 얼굴이 그다지 예쁘지 않은 거예요. 포도나무는 재목으로도 별 쓸모가 없죠. 구불구불 가느다랗게 한 그 나무. 사람으로 치자고 하면 몸매도 그저 그런 거예요. 그러나 성경 말씀은 이렇게 얼굴도 별로고 몸매도 별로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열심히 살아가는 아내의 모습을 탐스러운 포도송이가 그득히 달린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 그럽니다. 이처럼 아내들이 생명으로 충만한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려고 하면 중요한 전제가 있는데요. 그건 남편의 사랑입니다. 남편의 사랑이 없으면 아내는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가 없어요. 남편의 풍성한 사랑을 받으면서 그 사랑 속에서 행복하게 사는 아내의 모습, 그 모습이 결실한 포도나무 같은 것입니다. 아가서 남편과 아내의 사랑 노래를 담고 있죠. 아가 이 장 이 절 말씀 보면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다른 여자들은 다 가시나무고 내 아내만 백합화다 이거예요. 이런 남자가 진짜 믿음의 사람입니다. 남성 여러분, 다른 여자들은 가시나무입니다. 함부로 가까이 하면 찔립니다. 피봅니다. 내 아내가 백합화예요. 그 백합화 향기를 흠모하고 그 향기에 젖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가서 이 장 삼 절 말씀 보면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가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다른 남자들은 다 수풀 잡초들이고 내 남편만 사과나무라는 거예요. 이런 여자가 진짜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내 여러분, 다른 남자는 다 잡초예요. 잡초도 잘못 만지면 베입니다. 피봅니다. 쓰라립니다. 내 남편이 사과나무예요. 그 사과나무 향기를 흠모하고 그 향기에 젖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자매들 중에 몇몇, 몇몇밖에는 아멘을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오늘 말씀은 자녀들의 모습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습니까? 자녀들은 어린 감람나무, 어린 올리브나무 같다. 감람나무는 귀한 나무죠. 열매는 식용으로 쓰지요. 샐러드 같은 데도 들어가죠. 감람나무는 또 기름을 많이 생산하는 한 나무죠. 엑스트라 버진 뭐 그게 올리브 기름이죠. 그 기름으로 또 빛을 발하기도 합니다. 그 기름으로 맛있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만듭니다. 약용으로도 씁니다. 이처럼 감람나무는 아주 쓰임새가 많은 나무예요. 이걸 해석하면 이런 뜻이 될 수가 있어요. 내 자녀가 어디서나 꼭 필요한 존재, 쓸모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에서 자라나는 자녀들이 모두 다 어디를 가든 꼭 필요하고 쓸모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기 혼자 먹고 사는 일에만 급급한 사람이 아니라 많은 사람의 문제와 아픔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그 어린 감람나무 같은 자녀들이 식탁에 둘러앉아 있다 그럽니다. 자녀들이 식탁에 둘러앉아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자녀들이 부모에게 순종하고 서로 화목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요즘 자녀들이 식탁, 식사 때가 되면은 식탁에 함께 둘러 앉습니까? 그것만 해도 감사한 거예요.
엉뚱한 데 가서 방황하지 않고 우리 가정의 식탁에 한 상에 둘러앉아서 먹고 마시는 것, 그것만 해도 감사한 일입니다. 여기서 한 식탁에 둘러앉는다는 것은 믿음으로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이 식탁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식탁이에요. 하나님께 찬송하고 예배하는 그 자리에 부모와 자녀들이 모두 모여서 앉을 수 있다면 그보다 더한 축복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복된 가정은 서로 사랑하는 가정입니다. 물질만 가지고는 행복할 수 없습니다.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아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잠언 십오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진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러분의 가정이 서로 사랑하는 가정이기를, 사랑이 넘치는 행복한 가정이기를 축복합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보십시다. 행복한 가정은 어떤 가정이라고요? 첫째로 열심히 일하면서 사는 가정. 둘째로 서로 사랑하는 가정. 그러면 어떤 사람이 이런 행복을 누리게 됩니까? 다시 한번 그림 볼까요? 이 만종 그림 보면 그림 속의 남편과 아내가 자세히 보세요. 밭에서 일을 하다가 저 오른쪽 높은 데 보면 멀리 교회가 보이죠? 교회 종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 일손을 잠시 놓고 손을 모아서 저녁 기도를 그렇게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일 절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사 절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그의 길을 걷는 사람이 이런 행복을 누린다. 그의 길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향해서 걸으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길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냐? 온 가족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하나님의 말씀이 가라고 하시는 그 길로 걸어가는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다 하는 것입니다. 가정은 하나님이 세우신 기관입니다. 세상에 하나님이 세우신 기관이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가정이고 또 하나는 교회예요. 가정의 설계자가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가정이 아름답고 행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정의 설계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하는 것이죠. 성경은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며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우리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사람의 노력만으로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어야 합니다. 연약한 아이들에게 부모의 도움이 있어야 하듯이 연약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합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 가정의 행복이 깃들게 됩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내가 하나님인 것처럼 모든 것을 다 해줄 수 있는 것처럼 하지 마세요. 때로는 연약한 모습도 드러내 보이고, 그러므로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아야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시오. 눈물로 매달려서 기도하는 모습, 자녀들과 함께 손잡고 눈물로 기도하는 모습, 그런 모습을 보일 때 자녀들의 믿음이 자랍니다. 그래야 내가 없어도 이 악하고 험한 세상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마더 테레사가 노벨 평화상을 받았죠. 그 상을 받는 날 기자들이 질문을 합니다. 세계 평화를 위해서 가장 긴급한 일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테레사가 웃으면서 말합니다. 기자님들 나 따라다니지 말고 빨리 집에 가서 가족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급한 일입니다. 요즘 세계적인 경제 침체기에 접어든다고 하죠. 코로나 때 돈을 엄청나게 풀어서 경기를 살렸던 것이 전 세계적으로 다 지금 큰 인플레가 오고 경기가 침체가 오고 있어요. 너도 나도 경제를 살려야 한다라고 야단들입니다. 그러나 경제를 살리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있으니 가정을 살리는 것입니다. 행복한 가정은 어떤 가정입니까? 열심히 일하며 사는 가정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가정입니다. 아내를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이 여기고 자녀들을 소망이 넘치는 감람나무와 같이 여기는 가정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런 행복을 누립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그의 길을 걷는 사람이 이런 행복을 누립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열심히 일하면서 사는 행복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서로 사랑하는 행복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온 가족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걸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을 누리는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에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열심히 일하며 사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옵소서. 일할 수 있는 건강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손대는 일이 형통하게 하시고 그 일로 인하여 보람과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서로 사랑하는 가정 되게 하옵소서. 아내가 결실한 포도나무 같게 하시고 남편이 사과나무 같게 하시고 어린 감람나무 같은 자녀들이 식탁에 둘러앉는 복을 허락해 주옵소서. 온 가족이 주님을 경외하며 주의 길을 걸으며 주님이 주시는 행복을 풍성히 누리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